YTN 지분을 한전 KDN도 전량 매각했고 마사회도 매각을 했어요. 그래서 결국에 YTN이 일종의 사기업으로 넘어가 버렸죠. 저는 그것이 윤석열 정권의 재정 건전성을 빙자한 언론 장악 시도였다고 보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 기재부가 정말로 압력을 행사하거나 직권을 남용한 것이 없는지 이런 것을 철저하게 조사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 부분이 확인이 되지 않고 넘어간다라고 하면 언론 장악을 했던 기재부가 동원돼서 언론 장악까지 했던 이 과오가 진실로 정당한 것처럼 남아져 버릴 수 있어요. 이 부분은 반드시 조사하고 확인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동의하십니까?
예, 뭐 이 부분은 지금 특검에서도 이제 수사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뭐 특검하고 지금 잘 협의를 하고 있고요. 아마
미디어오늘.
지금 YTN 지분 매각 관련해서 좀 얘기를 잠깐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시겠지만 윤석열 정부 당시에 기재부에서 각 정부 부처와 공공기관까지 해서 사업과 불필요한 재산은 다 매각해라 라는 지침을 하달해서 공직사회가 한번 뒤집어지긴 했죠. 그래서 재정 건전성 얘기하면서 그때 한전 KDN에게 YTN 지분 한 24% 정도 가지고 있었, 21% 갖고 있었는데 한전 KDN에게 불필요한 지분이니 빨리 매각해라 라고 아주 강하게 압박을 했습니다. 기재부에서. 그래서 한전 KDN의 국감 때, 그때 마침 제가 산자위였는데 국감 때 한전 KDN 정관을 보면 방송통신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사업 목적과 무관한 지분이 아니다라는 것을 거기서 주장을 했고 당시에 KDN 사장도 인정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마사회 지분이야말로 사업 목적과 아무런 상관없이 YTN 지분 갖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문제 제기를 했었거든요.
네.
그랬더니 갑자기 12월 달에 마사회가 YTN 지분 매각을 의결해버립니다. 그런데 10월까지도 마사회는 지분 매각하지 않겠다라고 부정적이었는데 12월 달에 갑자기 의결을 해요. 그 과정에서 마사회는 당시 기재부의 압박이 있었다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YTN 지분을 한전 KDN도 전량 매각했고 마사회도 매각을 했어요. 그래서 결국에 YTN이 일종의 사기업으로 넘어가 버렸죠. 저는 그것이 윤석열 정권의 재정 건전성을 빙자한 언론 장악 시도였다고 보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 기재부가 정말로 압력을 행사하거나 직권을 남용한 것이 없는지 이런 것을 철저하게 조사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 부분이 확인이 되지 않고 넘어간다라고 하면 언론 장악을 했던 기재부가 동원돼서 언론 장악까지 했던 이 과오가 진실로 정당한 것처럼 남아져 버릴 수 있어요. 이 부분은 반드시 조사하고 확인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동의하십니까?
예, 뭐 이 부분은 지금 특검에서도 이제 수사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뭐 특검하고 지금 잘 협의를 하고 있고요. 아마 그런 부분에 뭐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진실이 밝혀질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